안녕하세요. 50대의 새로운 인생을 미국에서 시작하고 있는 오미생입니다. 지난 동영상에서 저는 몇 번에 걸쳐서 미국에서는 집을 새로 짓거나 재건축을 하거나 개보수를 할 때는 반드시 자격증이 있는, 면허가 있는 업체 또는 업자에게 일을 맡겨야 된다는 것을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자격이나 면허가 없이도 미국에서 신축이나 개축, 증축, 개보수를 할 수 있는 예외적인 조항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보통 집을 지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일괄 도급을 주는 겁니다. General Contractor License가 있는 업체에게 설계, 인허가, 그다음에 시공, 준공을 모두 맡기는 겁니다. 그러면 그 General Contractor가 가지고 있는 그동안 경험에서 쌓인 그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유능한 설계업체와 유능한 하도급업자를 찾아서 모든 건설 과정을 다 관리 감독하에 지을 수 있게 되죠. 보통 집을 지을 때는 네 가지 과정에 대해서 컨트롤을 해야만 하는데, 첫 번째 것이 보통 돈, 두 번째는 시간, 세 번째는 품질, 네 번째는 안전입니다. 그 모든 것을 다 General Contractor가 책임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죠. 두 번째는 설계와 시공을 분리해서 집주인이 발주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설계는 내 입맛에 맞도록 설계업자를 찾아가서 설계를 하고, 그리고 그 설계업자를 통해서 새로운 신축 주택에 대한 인허가를 받도록 의뢰를 한 다음에 그렇게 인허가 받은 설계 도면을 가지고 General Contractor License가 있는 업체를 찾아서 건설을 의뢰하게 되죠. General Contractor는 그 도면에 따라서 집을 짓기만 하고 마지막에 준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이게 일반적인 과정인데, 만약에 집주인이 직접 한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렸던 모든 과정을 직접 하는 겁니다. 다만 설계는 좀 어렵겠죠. 전문성이 있으니까. 그래서 설계와 인허가만 별도로 설계업체, 즉 architect을 찾아서 설계를 해서 인허가를 받게 되고, 그 뒤에 과정, 시공과 준공 과정은 하게 되는 거죠. 보통 한국에서는 이 아파트 문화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파트에서 인테리어, 내부적인 시공만 하기 때문에 크게 인허가를 받거나 할 일이 별로 없죠. 하지만 미국은 새로 바깥에 outside 일도 있고, 그 다음에 inside 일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집은 어떤 안전과 관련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면허와 자격을 갖춘 분께 의뢰하도록 법이 존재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집주인이 내가 내 땅에서 내 손으로 내 집을 짓겠다고 하면 어쩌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미국에서의 어떤 개념상에서 봤을 때는 그래, 네가 네 땅에서 네 집을 짓는 것은 네 책임 하에 지어라. 다만 거기에 빌딩 코드, 인허가 이런 것들은 정부에서 다 해주마. 이런 어떤 컨셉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미국에서 집을 지을 계획이 있다면 한번 작은 농막이나 작은 창고부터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는 만약에 재건축이나 한국처럼 미국에서는 플립이라 그러죠. 플립을 통해서 재테크에 대해 관심이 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하는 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건설업체 하시는 분께 어떤 과정이나 경험을 듣고 또 자료도 찾아보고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본인의 지식과 경험을 습득한 다음에나 집주인이 직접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문제가 그렇지 않으면 너무 많이 수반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general contractor에게 그 모든 과정을 의뢰하는 것을 사실 추천드립니다. 이상 오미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